그때 세 번 함께 하겠습니다. 물가 폭등, 민생 파탄, 윤석열 정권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예, 스타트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팔박자구 한번 해보겠습니다. 윤석열은 퇴진하라, 팔박자구. 자, 윤석열은 퇴진하라, 윤석열은 퇴진하라, 팔박자구 시작! 윤! 윤석열은 퇴진하라. 윤석열은 퇴진하라. 윤석열은 퇴진하라. 예, 맞습니다. 투쟁. 야, 이게 두 번 하고 투쟁하는 겁니다. 자, 삐끼삐끼 주세요. 윤석열은 김건희는 윤석열은 퇴진하라. 김건희는 투쟁. 아이고, 딱 한 번 안 끌어주셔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윤석열은 김건희는 윤석열은 김건희는 투쟁. 아, 좋습니다. 자, 우, 자, 응원과 격려와 박수 함성을 주세요. 예, 우리 서면 거리에 계신 시민 여러분, 저희들은 물가 폭등, 민생이 파탄나고 있는데 여전히 부자들의 세금만 깎아주고 서민들의 공공요금은 대폭 인상시키려고 하는 부자들만을 위한 굴욕 외교를 하는 윤석열 정권 퇴진을 목소리 내로 이 자리에 나온 부산 시민들입니다. 우리 거리에 계신 시민들께서 사진과 동영상 많이 찍어서 SNS에 쭉쭉 퍼달라 주시면 그 작은 행동으로 윤석열 퇴진 함께 앞당겨 주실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우리.